세 번 이동시키고. 뭐야? 왜 집어지죠? 이거 왜 집어집니까, 근데? 아, 뭐하냐? 나 계속 왜 이래요? <laughs> 뭐야? 아, 그냥 집으면 되는 거였어? 얘는 어떻게 집어? 지금 이거는 나중에 하는 것 같고 개구리를 집을 게 필요하거든요? 나 뭐 잘못했습니까? 삼삼삼 이이일삼 삼삼삼 이이일삼 이걸로 외우자. 삼삼삼 이이일삼. 조금 틀리네. 여긴가 봐요. 아, 맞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서 마지막, 아, 자, 자. 자, 마지막 piece를 드디어 모았어요. 이게 지금 마지막 piece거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스토리로 이어지려고 이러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이게 마지막 piece입니다. 멀티 엔딩이라더니 멀티 엔딩은 아닌가 본데? 자, 세 명의 이때 자녀가 남게 됐고요. 다 생존을 했죠. 뿌리라고 되어 있네요. 얘 때문에 지금 벌어진 일이잖아. 아직까지 해도 안 하네. 세 명이 다 있네요. 여기 이렇게 다 갇혀져 있고요. 왜 하나가 없지? 잠깐만. 아, 밑에서부터 나왔어.
아, 시계를 다 모아야 되는군요. 이렇게 힘든 일을 겪어가면서까지 세 명의 자네들이 있어야 될 이유가 있었나, 이거? 우와. <laughs> 대박이다. 이거 보이세요? 이빨, 눈 한쪽, 얘 눈물. 아, 눈물이 필요했던 거구나. 뇌. 대박이다, 진짜. 엠 에스 아이 이 에이 삼. 이거, 이게 좀 애매한데? 한 개가 애매하거든요? 아, 엠에스아이 삼. 사나 일 중 중 하나고. 삼, 사, 일. 삼, 사, 일. 일. 이게 일로 봐야 되나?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숫자가 모자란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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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알이었습니까? 알이 피었지. 삼. 안 열린다? 잠깐만요. 그러면 이거랑 바꿔야겠다. 얘가 왜 삼이 되는지 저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이게 삼이 되는 이유를 모르겠거든요. 잠깐만, 설마. 아! 내가 미안해요. 뭐 하나 안 했으니까 안 되지, 임마. 아닌가? 이거 시간 이걸 해야 뭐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진짜 미안해요. <laughs> 힌트가 다 안 남아있는 상태에서 풀었어요. <laughs> 이러니까 안 풀리지. 자, J랑 F죠. 아니야. 뭐야, 얘들 묶였어. 어, 얘는 안 묶였어요. 뭐야. 잠깐만요. 혀랑, 혀가 일이고 머리가 삼이에요. <laughs> 어. 혀가 일이고 머리가 삼이에요. 몇 분인가? 사십오 분이죠? 두 시 사십오 분이거든요. 뭐야. 겁이 나나 봐요. 얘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아, 됐다. 잠깐만요. 야, 너 애들한테, 손자들한테 무슨 짓 하는 거야? 얘 손자들한테 무슨 짓 하는 거예요? 아, 이제 그랬어. 나 바보짓 했어요. 아, 이거 비어있는 이유가 있었구나. 이거 비어있는 이유가 있었네요. 잠깐만요. 얘가 기준이 일이에요. 얘가 기준이 일이고 얘가 기준이 삼이거든요. 아, 얘가 기준이 삼이에요. 저울을 이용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얘가 삼이니까 얘가 삼이니까 음, 궁금한데? 잠깐만요. 뭐지? 이, 이것도 무게인가? 지금 여기 있는 적혀있는 것도 무게일까? 그러면 아, 그런가 보다. 이것도 무게인가 봐요. 이게 무게인가 봐. 이게 무게니까 사랑 일이랑 지금 같은 선상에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계가 사인가 봐요. 맞네, 맞네, 맞네. 맞나 보다. 아우, 복잡해. 복잡해요, 복잡해.
얘가 올렸을 때 한번 반응 좀 봅시다. 얘가 그럼 삼이 맞나 본데? 이빨이 삼이 맞나 봐요. 이빨이 삼이 맞고 눈깔이 되게 무겁나 본데? 어, 그래서 오가 쫙 내려갔구나. 음, 얘가 삼이었잖아요. 육이에요. 눈깔 하나가 오예요. 삼. 아니, 좀 적어가면서 할게요. 이거 진짜 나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거든요. 좀 적어가면서 할게요. 이빨이 삼이에요. 삼이고 눈 하나가 오야. 그러면 오고 무게 똑같아요. 눈은 둘 다 오예요. 오. 눈은 둘 다 오고 뇌의 무게 한번 봅시다. 뇌가 좀 가벼워요. 뇌가 좀 가벼운데 음, 이거랑 해볼까? 아, 이게 너무 가볍거든요. 얘가 일, 삼. 이거 두 개 다 삼이라서 이거랑 같아질 무게가 뭐가 있을까? 내가 되게 가볍네. 내가 왜 이렇게 가볍죠? 잠깐만, 이러면 조금 낫나? 잠깐만요. 조금 낫다. 하나 차이 나는 건가? 두 개 차이 나는 건가? 저게 육으로 만들어 볼까, 얘를? 잠깐만요. 얘를 육으로 만들고 피무게랑 지금 아 이거나 한 개 차이 나거든요. 피가 피랑 지금 눈이랑 하나 차이가 나요. 피가 하나 모자라. 피가 사예요. 피가 사고 피가 사인데 얘랑 같았던 걸로 갔거든요. 얘랑 지금 얘랑 얘 무게가 같아요. 뇌가 삼이야. 삼이라고? 왜 삼이지? 삼 맞네요. 뇌가 삼이고요. 뇌가 삼이고 눈물이 눈물이 아 정말 어려워.
눈물이 이예요. 눈물이 이면 사인 P가 어 잠깐만요. 사인 P가 눈물이 이야. 사지분해요? <laughs> 잠깐만, 눈물이 이거든요. 그럼 얘가 합계 오잖아요. 합계 오면 얘랑 얘 무게가 같아야 돼요. 맞죠? 맞고? 안 해본 거 뭐 있습니까? 발 안 해봤죠? 발이 지금 되게 무겁거든요. 일로 옮길게요. 눈물이. 응. 이빨이랑 무게가 같아요. 근데 얘가 일이 모자르거든요. 일이 합계가 돼야 돼요. 발이 사 같아요. 발이 사가 돼야 맞거든요. 제가 합계 오, 합계 오니까 발이 사예요. 발이 사면 P랑 같은 무게거든요. 됐죠? 이거 설마 무게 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겠지? 합계 오로 만들어 볼까 하는 김에 합계 오로 못 만듦. 이거 높이를 같이 만들어줘야 되는 건 아니겠죠? 혹시 모르니까 높이 같게 만들어주고 갑시다. 궁금하거든요. 육을 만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 만들려면. 음. 어, 그래 보려고요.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있나? 지금 사실 엄밀히 따져보면 일렬로 안 되거든요, 이거. 일렬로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거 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돼요. 일렬로 안 돼요. 합계가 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육이, 육의 무게가 없잖아. 하나가 비거든요, 저게. 육의 무게가 없기 때문에 안 돼요. 자, 봅시다. 여기서 이빨이 M이고 눈 한쪽이 S, S랑 I고 P가 R이야. 뇌가 A고 눈물이 E야. 발이 L이에요. 이러면 숫자 다 나왔어요. 어려워 죽겠어요. 결국 적네. M, 삼, 오. 안 적고 엔간하면 머리로 해보려고 그랬는데 도저히 안 돼. 삼, 사. <laughs> 내가, 내가 결국 이렇게 적어가면서, 내가 보여줄까요? 네, 결국 이렇게 적어가면서 해야 됩니까? 심장.
아, 나 아까, 아까 잘못 클릭해서 내가 뭐 하면서 잘못 클릭해서 그래요. 다행이다. 아까까지 안가부터 안 나온 줄 알았잖아요. 자, 이제 육이 나왔어요. 아까 하나가 비어서 내가 안 된다 그랬잖아. 하나가 비어서 내가 안 된다 그랬거든요. 이제 육이 나왔어요. 심장이 오일 거예요. 심장이 오여야만 되거든요, 지금. 음. 자, 이, 삼. 눈이, 이거 적어놓기 잘했는데? 눈이 오기 때문에, 아, 어, 눈이 오기 때문에 일에 가야 되고, 피가 사기 때문에 이에 가야 돼요. 뇌가 삼이기 때문에 삼에 가야 되고요. 눈물이 이기 때문에 사에 가야 돼요. 적어놓기 잘했는데? 음. 발이 사기 때문에 이에 가야 돼요. 그러면 얘는 자연스럽게 오에 가겠죠? 얘는 삼에 가겠고, 얘가 심장이 여기에 가면 딱 맞아야 돼요. 다 했어. 하, 힘들다. 와, 이렇게 해서 그 지금 그러면 이거 지금 뿌리가 그 그림에서 보여준 것처럼 지금 빨아먹고 있거든요. 이거 요거를. 나가봐야 뭘, 뭐가 바뀌는지 알겠죠? 얘들까지 지금 잘 빨아먹겠다는 거잖아. 일어나냐? 아재? 아, 하나씩 빨아먹게 만들어야 돼, 내가. 어. 내가 지금 하나씩 클릭해줘야 돼요. 불길이. 어. 뭐야? 리버스 라고 떴거든요. 도전과제가. 헐. 그럼 저렇게 해서 제일 처음 주었던 삼촌이 다시 살아난 거야?
와. 축하드립니다. 가계도를 완성하였습니다. 가족에 대한 추가적인 비밀을 위해 루츠 더보기를 클릭하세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지금 처음에 자신의 그 뭐지 조카요, 어떻게 조카였던 제임스에게서 심장을 빼냈고요. 마, 메리에게서 뭘 빼냈죠, 얘는? 못 빼낸지 기억이 안 나고요. 얘한테서 혀를 빼냈나 보다. 얘한테서 혀를 빼내고, 맞나? 어, 알버트한테서 뇌를 빼냈고요. 사무엘에게서, 사무엘과 아이다에게서 눈알을 빼냈어요. 그리고 엠마에게서 눈물을 빼내고, 레오나르도에게 발을 빼내고, 로즈에게 피를 빼내고, 프랭크에게 머리카락을, 그리고 어, 그렇게 해서 모두 모은 다음에 결국 근본지였던 삼촌이 다시 깨어난 거죠. 한 사람한테서 각, 그러니까 다시 영원히 생존할 수 있다는 그거를 이용을 해서, 생존할 수 있다는 어떤 부두교? 부두술을 이용을 해서 살아날 수 있다. 이게 생존, 그러니까 영원의 불사의 몸이 될 수 있다. 이런 거를 믿고 자기 가게를 다 이용한 거지. 가장 그 삼촌과 가까이 지냈던 로즈는 살려놨어요. 피만 얻고. 마지막에 로즈가 살은 상태에서 아기를 데리고 오죠. 어쨌든 그런 스토리였네요. 와, 근데 진짜 스토리로 약간 섬뜩하게 하는 느낌? 뭔가? 아니 도대체 이 가족은 뭐지? 이러면서 뭔가 서서히 어, 좀 음. 어, 근데 게임 재밌는데요? 게임 자체가 인디게임이고 뭔가 약간 중간에 깝깝하고 이런 것도 있었는데 괜찮다. 스토리 굉장히 잘 만들었는데요? 보니까. 음. 되게 흥미로웠고, 음. 와, 잘 만들었다. 얘네들 다른 게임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왜 자꾸 왜 죽고 죽고 왜 죽어 왜 죽어 왜 죽어 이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결론적으로 이것 때문이었다 하고 딱 보여주네요. 어, 스토리를 굉장히 잘 해놨는데요.